대검찰청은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를 두 달여 앞두고 전국 공안부장검사 회의를 개최해 지방선거 사범 수사 방안을 논의하고 대응체계를 점검했습니다.
유권자들의 판단에 장애를 주고 사회 갈등과 불신을 조장하는 주요 선거 사범에 대해서는 철저하고 엄정하게 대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날 문무일 검찰총장은 헌정사상 가장 공정하게 선거사건 수사와 처리가 이루어졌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하고 후보자 신상 관련 가짜뉴스, 묻지마식 폭로 비방 등 주요 선거범죄에 수사력을 집중하기 위해 가짜뉴스 전담 시스템을 가동하고 선거사범 대응 비상근무체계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주요 선거 사건에 대해서는 대검 수사심의위원회와 검찰시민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할 방침입니다. 앞으로도 검찰은 새로운 선거범죄에 신속하고 철저하게 대응하고 투명하고 바르며 열린 자세로 업무에 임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검찰 스팟뉴스였습니다.